과학으로 증명된 근육 성장 최강 루틴. 이건 이름만 거창한 게 아니라 실험 데이터까지 뒤집어놨어. 웃긴 거 뭔지 알아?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따라한 루틴인데 알고 보니 비효율의 끝판왕이었다는 거. 이 영상은 땀 흘리는 시간을 줄이면서도 근육은 미친 듯이 키우는 법을 알려줄 거야. 현실 반영 백 퍼센트, 과학으로 무장한 이 루틴. 이번 영상에서는 근육 성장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여섯 가지 핵심 팁을 공개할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육 번. 휴식 시간을 줄여서 훈련하라. 아직도 세트 사이에 인스타 확인하고 물 마시며 삼 분씩 쉬는 사람 있지? 이제 그 습관 당장 버려. 삼십 초에서 육십 초. 이게 바로 근육 성장의 최적인 휴식 시간이다. 너무 짧다고? 그래서 근육이 안 크는 거야. 짧은 휴식은 단순히 빨리 다음 세트 하자 하는 의미가 아니야. 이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대사적 긴장, 대사 긴장을 유도하는 방법이야. 몸이 야, 좀 쉬자 하고 비명을 지를 때까지 몰아붙이는 그 느낌. 그게 바로 근육을 성장시키는 열쇠라고. 세포 수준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반응으로 근육이 더 커지려고 작동하는 거지. 여기서 포인트는 단순한 체력 훈련이 아니라 의도적인 스트레스 부여야. 근육에 산소가 부족해지고 젖산이 쌓이면서 몸은 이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 적응하려고 해. 그리고 그 적응이 바로 근육 성장이라는 선물로 돌아온 거지. 체감은 힘들어 죽겠는데 실제로는 이게 가장 과학적인 방식이라니 참 웃기지 않아? 이 방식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궁금하다고? 실제 연구에서도 짧은 휴식 그룹이 긴 휴식 그룹보다 더 높은 근육 성장률을 보였어. 물론 무작정 휴식만 줄이면 안 돼. 세트 강도와 볼륨도 챙겨야 해. 하지만 휴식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훈련의 밀도는 확 올라간다. 덤벨을 내려놓고 나서 와, 방금 뭐 지나갔지? 싶은 느낌 있지? 그게 바로 너의 근육이 성장 중에 하는 신호야. 물론 이런 방식에는 부작용도 있어. 네 자존심에 다친다는 거지. 왜냐고? 평소에 들던 무게를 같은 속도로 못 들게 되거든. 무게 욕심 내려놔. 이건 볼륨 싸움이 아니라 자극 싸움이니까. 무게를 줄이고 템포를 유지하면서 휴식 시간을 짧게 가져가면 다음날 넌 계단도 못 내려올걸? 게다가 이 방식은 심폐지구력에도 도움이 돼. 그러니까 근육만 커지는 게 아니라 체력까지 챙기는 일석이조. 한 가지로 이래도 안 할 거야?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수준. <laughs> 자, 이제 다음 세트 들어가기 전에 핸드폰은 멀리 던져두고 타이머를 사십오 초로 맞춰봐. 너의 근육이 나중에 고맙다고 할걸. 오 번.
탄수화물을 무기로 활용하라. 탄수화물? 아직도 그게 살만 찌게 만든다고 믿는다면 지금부터 귀를 제대로 열어야 돼. 우리가 운동 후에 탄수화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근육의 회복과 성장 속도는 완전히 달라진다고. 이건 단순한 영양 조언이 아니라 전략이야. 제대로 쓰면 근육 성장에 가속 페달을 밟는 거고 무시하면 그냥 시간 낭비야. 운동 직후 몸은 말 그대로 흡수 모드에 들어가. 특히 근육세포는 영양분을 빨아들이려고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야. 이때 탄수화물을 먹으면 인슐린이 상승하면서 단백질과 크레아틴 그리고 필수 영양소들을 근육으로 쏙쏙 집어넣어 주는 거지. 그걸 과학자들은 동화 윈도우라고 부르는데 나한텐 그냥 기회의 창문이야. 열렸을 때 안 들어가면 바보라는 소리야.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과 종류야. 이상적인 시간은 운동이 끝난 직후 삼십 분 이내. 종류는 정제된 설탕 말고 복합 탄수화물, 예를 들면 밥, 고구마, 귀리, 바나나 같은 거지. 이런 음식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면서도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해줘. 그리고 단백질과 같이 먹으면 시너지 폭발이지. 근데 또 이런 말하면 꼭 한 명쯤은 이렇게 말해. 그럼 운동 안 한 날은 탄수화물 안 먹어야 되나요? 아니, 운동 안 한 날도 필요해. 왜냐고? 근육은 회복할 때 크는 거니까. 훈련은 자극일 뿐이고 진짜 변화는 식단과 회복에서 일어난다고. 운동 직후 탄수화물을 먹으면 몸은 글리코겐 저장량을 회복하고 근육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낮추고 다음 세션을 위한 에너지를 준비해. 이게 전부 인슐린 덕분이야. 인슐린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 분해를 막는 호르몬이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 호르몬을 그냥 무시하고 사는 건 벤츠 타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거랑 똑같아. 의미 없음. 여기서 팁 하나 줄게. 운동 끝나고 단백질 쉐이크에 바나나 하나 넣어봐. 간단하면서도 근육이 환장하는 조합이야. 영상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어디서 시청 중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사 번. 수면을 보충제처럼 챙겨라. 사람들은 보충제를 챙기면서도 잠은 대충 잤는다? 왜 그럴까? 단백질 파우더는 잘 챙기면서 정작 근육이 진짜 자라나는 밤 시간은 무시해버린다? <laughs> 웃기는 얘기지. 진짜 근육 성장은 헬스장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침대 위에서 일어난다. 수면은 그저 피로 회복용이 아니야. 깊고 질 좋은 수면은 근육 성장의 핵심적인 역할을 해. 우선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성장 호르몬을 대량으로 분비해. 이 성장 호르몬은 근육의 회복과 성장을 촉진하고 지방 연소까지 도와주는 말 그대로 내추럴 슈퍼 보충제. 여기에 더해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올라가는데 이건 근육의 크기와 힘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지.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들겠지. 그럼 얼마나 자야 해요? 최소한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은 자야 돼. 그냥 눈만 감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실제로 깊은 수면 상태에 도달해야 해. 특히 알이엠 수면과 비렘 수면이 적절히 반복돼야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 이걸 모르고 그냥 밤새 유튜브 보다가 네 시간 자고 운동하는 건 마치 차에 기름도 안 넣고 고속도로 달리는 꼴이야. 탈나는 건 시간 문제라고. 그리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지켜야 할 게 있어. 첫째, 자기 전에 스마트폰 멀리해. 블루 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깊은 수면을 방해. 둘째, 수면 두 시간 전에는 무거운 식사는 피하자. 위장이 일하느라 정신없는 상태에서는 몸이 온전히 회복에 집중 못해. 셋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어. 매일 다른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생체 리듬이 엉망이 돼서 몸이 언제 회복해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듯이 반응해. 헬스장에서 죽어라 운동하고도 근육이 안 붙는다고? 수면 관리 안 하면 그럴 수밖에 없어.
사실 수면 부족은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고 근육 분해를 촉진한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그러니까 불면은 곧 근육 파괴로 직결된다고 봐도 무방해. 무서운 얘기지?
삼 번. 크레아틴을 똑똑하게 섭취하라. 크레아틴이 아직도 운동 전에 한 스푼 먹는 가루 정도로만 알려져 있다면 당신은 근육 성장 게임에서 절반밖에 안 하고 있는 거야. 크레아틴은 수십 년간 연구된, 효과가 검증된 몇 안 되는 보충제 중 하나야. 근데 대부분은 그걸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있지. 오늘 그 오해를 산산조각 내보자. 크레아틴은 일회용 에너지 드링크가 아니야. 매일 꾸준히 섭취해서 근육 내 크레아틴 저장량을 포화 상태로 만들어야 효과가 극대화돼. 무슨 말이냐고? 오늘만 먹고 내일 안 먹으면 그냥 돈 낭비라는 거야. 그리고 언제 먹어야 하냐고? 바로 고탄수화물 식사와 함께 먹는 거지. 왜냐면 인슐린 분비가 크레아틴의 근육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이야. 단백질 쉐이크에 섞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밥이나 고구마처럼 인슐린을 자극하는 음식과 함께 먹는 게 흡수율은 훨씬 높아. 헬스장 가기 전에 공복에 쓱 털어놨는 건 그냥 자기 만족이야. 효과는 반의 반도 안 나지. 또 하나, 크레아틴을 먹으면 체중이 늘어난다고 걱정하는 사람들 있지? 음, 맞아. 늘어날 수 있어. 근데 그건 수분 때문이야. 정확히 말하면 근육 세포 안에 저장되는 수분이지. 이게 바로 세포 팽창인데 이 현상 자체가 근육 합성을 자극한다고. 그러니까 체중 늘었다고 겁먹지 말고 오히려 박수 쳐야 할 일이지. 그리고 제일 많이 듣는 질문, 크레아틴 로딩해야 하나요? 정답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빠르게 포화시키고 싶다면 첫 주 동안 하루 네다섯 번 나눠서 섭취하는 로딩 방식도 있지만 그게 귀찮다면 그냥 하루 다섯 그램씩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이, 삼 주 안에 포화 상태에 도달해. 중요한 건 일관성이지. 운동하는 날, 안 하는 날 가리지 말고 매일같이 섭취하라는 거야. 크레아틴은 단순히 근육량만 늘리는 게 아니야. 반복 운동 수행 능력, 폭발적인 힘, 심지어 뇌 기능까지 영향을 줘. 맞아, 뇌! 이 번. 근막을 늘려라. 근육만 늘리지 말고. 근육 키우겠다고 벤치에서 땀 흘리면서 스트레칭은 건너뛰는 사람들 진짜 많지. 근데 말이야, 진짜 근육 모양을 바꾸고 싶다면 근막, 즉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그 단단한 껍질부터 신경 써야 해. 그냥 근육만 키우면 말 그대로 안에서 팽창하다가 모양이 망가져. 근막에 여유가 있어야 근육도 제대로 자란다고. 이걸 단순한 유연성 훈련으로 생각하면 안 돼. 이건 성장 공간 확보야. 과학자들도 얘기해. 근막을 늘리면 근육의 공간적 제약이 줄어들고 그 결과 더 많은 성장 여지가 생긴다고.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바로 로딩 스트레칭이야. 운동 끝나고 근육에 자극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무게를 이용해 늘려주는 거. 예를 들어 덤벨 플라이로 하고 나서 마지막에 하단 지점에서 삼십 초 정도 멈춰 있어봐. 어깨랑 가슴이 막 찢어질 것 같다고? 그게 맞아. 그래야 근막이 열려. 마냥 부드럽고 기분 좋은 스트레칭으로는 안 돼. 이건 살짝 고통스러워야 해.
이 방법을 꾸준히 하면 근육 모양이 훨씬 더 입체적이고 풍성해져. 그냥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 조각 같은 몸을 만드는 거지. 특히 상완삼두, 대흉근, 대퇴사두 같은 큰 근육군의 이 방법은 효과가 직방이야. 일반 스트레칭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여기서 또 하나 짚고 가자. 많은 사람들이 운동 끝나면 대충 팔 한번 흔들고 다리 털고 그냥 샤워하러 가. 시간 없다고? 웃기지 마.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도 결과는 몇 달 뒤에 드라마처럼 갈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야. 그리고 이걸 진짜 운동 루틴 안에 넣어야 해. 그냥 할 때 하고 귀찮으면 빼고, 그런 태도면 근육도 너한테 정 붙이기 힘들어. 로딩 스트레칭은 단순히 근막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운동 후 회복에도 도움을 줘. 근육의 긴장을 서서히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다음날 덜 뻐근하게 만들어주지. 그러니까 이건 고통 속의 힐링이자 성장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야.
일 번. 빠르게 들고 느리게 내려라. 이제 슬슬 무게에 집착하는 시대는 끝났어. 똑똑하게 들어야 진짜 근육이 반응하지. 들었다 놨다만 반복하는 건 기계야. 넌 인간이고 더 똑똑해야지. 자, 오늘 이야기할 건 바로 수축은 빠르게, 이완은 느리게라는 원칙이야. 단순해 보여도 여기에 근육 성장이 비밀 숨겨져 있어. 일단 빠르게 드는 동작, 즉 집중 수축 구간에서는 빠른 속도가 빠른 섬유, 즉 속근 섬유를 자극해. 이 섬유들이 바로 크기와 파워를 담당하는 핵심이지. 근데 대부분은 이걸 놓치고 그냥 느릿느릿 들기만 해. 그건 효과 반감이야. 무게를 들 땐 진짜 폭발적으로 마치 바벨을 하늘로 던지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들라고. 그 다음 중요한 건 내려올 때야. 대부분 이 구간은 그냥 중력에 맡기지. 근데 이완 구간에서 천천히 의도적으로 근육이 저항을 걸어주면 기계적 긴장, 즉 근육이 자라 딱 좋은 자극이 생겨. 쉽게 말해서 내릴 때 진짜 성장이 일어나는 거야. 올라갈 때 힘쓰고 내려올 땐 만들고. 이걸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냐고? 예를 들어 벤치프레스를 할 때 바벨을 올리는데 일 초, 내리는데 삼 초를 써봐. 상상해봐. 그 삼 초 동안 가슴에 오는 자극, 버티는 고통, 그게 근육 성장의 소리 없는 비명이지. 이런 방식은 단순히 무게를 많이 드는 게 아니라 자극을 효율적으로 주는 기술이야. 게다가 이렇게 템포를 조절하면 부상 방지도 돼. 빠르게만 하면 관절에 무리가 가고 통제력 없는 운동이 되기 쉬워. 근데 천천히 내리는 동작이면 근육이 긴장을 유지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이야. 그러니까 이건 안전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전략이야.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